네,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전번에 제가 살짝 지나가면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영상 길면 싫어하시잖아. 그러니까 한 3분 정도씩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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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를 해서 마지막에 한꺼번에 보시라고 또 따로 이렇게 영상을 하나 업로드 할게요. 최근에 제가 우연히 웹서핑을 하다가 기가 막힌 걸 하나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하시면 아주 그냥 마치 마약을 한 것처럼 다른 거를 못하게 되실 거예요. 뭔가 우리가 집중적으로 볼을 칠 때 좀 더 멀리 강하게, 그리고 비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의 특징까지 다 설명해 드리면, 이 골프채 자체에 공을 치는 운동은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중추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추가 여기 뭐 하나 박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추가 이쪽에 박혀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래서 이걸 이중진자라고 해요. 이중진자. 이중진자인데 여러분들이 보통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은 이중진자는커녕 하나의 진자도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비거리가 안 나는 건 힘이 없어서도 아니고 나이 먹어서도 아니고 유연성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이걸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그 이중진자니까 우리가 하나나 두 개, 두 개를 다 할 수 있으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뭐냐면 백스윙을 할 때, 백스윙은 그냥 비거리를 많이 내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립의 힘을 무조건 빼야 돼요. 어느 정도 빼야 되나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놓칠 정도로 빼세요. 아셨죠? 대부분 그립의 힘을 이렇게 빼질 못해서 그냥 계속 이렇게 붙잡고 간단 말이에요. 이건 계속 얘기했으니까 아무튼 그립의 힘을 최대한 뺀 상태에서 어떻게 백스윙을 그냥 하세요. 백스윙을 하신 다음에 이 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위에서 물론 스윙이 정지돼서 이렇게 치는 이 연습법도 있고 실제로 이렇게 치는 사람들도 있지만 굉장히 수가 적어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뭘 하지? 뭘 하는지 잘 보세요. 뭘 하고 있죠, 제가? 스윙을 해서 이 헤드가 위에서 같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위에서 계속 가는데 몸은 돌아요. 그죠? 이렇게 한 템포 늦게 이렇게 이렇게. 요게 바로 이중 진자 운동에서 첫 번째 해야 될 거예요. 스윙을 그냥 바보같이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요 위에 백스윙을 샤 요렇게 느낌이 요렇게, 이게 아니에요. 요렇게 이런 느낌으로 요렇게 치면 가볍게 쳐도 볼이 멀리 나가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그대로 스윙을 하시고 요거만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보시고 다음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